자러 와요. 자유 아들. 자유 아들. 다리 짝. 거룩하신 하나님 뜻을 따라 양가의 부모님과 가족 친지 그리고 어른들을 모시고. 신랑 김서강 군과 신부 문예지양의 결혼식을 거행하려고 합니다. 신랑 입장! 어, 사랑하는 우리 아들 딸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어, 정말 아름다운 가정 잘 이루고 행복하게 재밌게 아주 잘살기 바란다 축하해 얘들아 사랑해 하나님과 사람 앞에 서약하십니까? 아멘! 부모님의 따뜻한 보살핌 속에 어느덧 이렇게 자라 새로운 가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서로 아끼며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행복하게, 오래오래, 건강하게 잘 살으렴. 아들, 딸 원하는 만큼 많이 낳고, 잘 살길 바란다. 사랑한다, 예지야, 서강아.